안녕하세요, 쁜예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추러스 만들기 디아이와이를 해볼 건데요. 제가 영상을 찍고 있다가 갑자기 끊겨서, 끊겨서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건 만들었고, 이거랑 이런 거 다 준비가 되었는데, 유광바니쉬도 담았어요. 근데 셀까봐 이중포장을 해두려고 합니다. 제가 어, 어, 어젠가? 그때 추러스 디아이와이 만, 만들었잖아요. 근데 그게 유광바니쉬가 싹 다 새갖고, 그, 뭐지? 그, 어, 그 체크리스트랑 싹 다 젖은 거예요. 그래서 거의 버렸어요. 싹 다 버렸어요. 네, 유광바니쉬 이중포장 해줬고요. 체크리스트, 아이클레이 하양 있고, 유광바니쉬, 이쑤시개, 흰색 모래, 개인 준비물은 파스텔입니다. 글씨가 안 이쁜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모를 안 써줬네요. 일단 체크리스트를 한 장 떼고, 어, 다시 붙이고, <laughs> 다시 붙였습니다. 만드는 법 유튜브 영상 참고. 네, 이렇게 했었고요. 이거는 여기다가 넣어줄 건데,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해줄 거예요. 잘 닫히고요. 아이클레이 흰색, 유광바니쉬, 흰색 모래. 이쑤시개는 원래 하나만 들여도 되는데 여분으로 하나 더 넣어줬어요. 이렇게 해서 추러스 만들기 디아이와이 완성되었습니다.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